네, 전국에서 우리 방송을 또 사랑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구정 연휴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잘 보내지 못하죠? 이 사무실에서 강의 찍는 게 잘 보내는 게 아니죠. 시간 날 때 좀 많이 찍어 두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도구, 그릇, 용기와 관련된 마지막 강의이자 기적의 1급 교재 7권의 마지막 270강 되겠습니다. 418페이지입니다. 이 또 차자, 또 차자입니다. 또 차자. 또 차자의 그 옛날 그림은 대충 그려보면 이렇습니다. 갑골문이에요. 금문도 거의 뭐 비슷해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점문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거의 비슷하잖아요. 갑골문, 금문, 점문입니다. 이것이 비석과 비슷합니까? 비석의 모습과 또 남자의 성기의 모습과 비슷합니까? 대만의 유명한 학자인 그 허진훈 교수는 남자의 생식기의 모습으로 보아서 조상으로 이어지는, 조상과 연관된 글자로 보았고, 또 많은 학자들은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이게 저기 뭐라 그랬는지 비석의 모습에서 조상과 연결시켰고, 또 일부 학자들은 이것이 그 도마 위에 쌓아놓은 제물, 즉 고기를 제사 지내기 위해서 고기를 이렇게 포개놓은 모습이다. 그래서 도마인데 그 글자가 이제 차용돼 가지고 또 차로 되었고, 또 차로 쓰이다 보니까 또라는 뜻을 갖게 되다 보니까 이 고기 덩어리, 점인 고기 덩어리를 붙여놓고 이게 도마조가 되었다. 이 도마조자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래가 옛날 그러면 이걸 보고 이제 해석하기 나름이죠. 목소리 큰 놈이 이긴다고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 틀린데, 아무튼 이것이 또 차자인데, 도마라는 뜻도 있고 원래 뜻이 여기서 도마라는 것이 고기 덩어리, 고기를 쌓아놓은 모습과 연관되기 때문에 조상에게 제사 지낸다 해서 조상과 연결되는 글자가 되고, 이것이 저기 비석으로 보면 죽은 조상이니까 조상과 연결되고, 생식기와 관련된 것도 생식기라는 것은 조상으로부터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조상과 연결이 시켜집니다. 이 글자 자체가 이제 보시죠. 자, 또 차자, 차일피일, 그러죠? 네. 도마조자입니다.
솥과 도마라는 글자가 정조 그럽니다. 정조, 솥과 도마 이런 얘기죠. 자, 여기에 제단이 붙으면 조상 조자죠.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제단이잖아요. 제단과 제물을 하면 조상에게 제물, 조상 조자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힘력이 들어가면 이 제사를 지내는 것, 조상이 후손을 도와주는 것, 도울 조자입니다. 조수, 조력, 원조. 그 다음에 이 벼화가 들어가면 이 그 신에게 제물을 바치고 국가에다가 세금을 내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 제사를 한다는 것은 꼭 신에게 원래 월급 받는 것도 녹봉 받는다 그러죠. 신으로부터 뭔가 하사 받는 거잖아요. 국가에서 받는 월급을. 그러니까 이 벼화자가 상징하는, 그 다음에 이 고기가 상징하는 제물을 신에게, 국가에게 바친다. 그래서 여기서 조세 조자, 구실 조자가 되었습니다. 조세, 조차, 11조 할 때. 쌀 미자가 들어가면 발음교로 봐야 되겠죠. 거칠 조자입니다. 조합하다, 조잡하다, 조악하다. 거칠 조자입니다. 이게 이제 조상과 연결시킬 수도 있겠습니다만, 조상과 연결시킬 언덕입니다. 언덕. 자, 언덕, 제사를 지내면 이 언덕과 같은 장애물, 즉 든든한 어떤 방패막이가 생기는 것이죠. 근데 이 제사 지내는 이유는 항상 뭐라 그랬어요? 신과 인간 사이의 방패막이, 즉 방패막이 아니라 담이죠. 이 담을 헐어보자는 거 하는 게 이 제사예요. 이 막힐, 제사를 지낸다는 것은 막혀있는 담이죠. 언덕이 상징하는 막힐조, 험할 조자입니다. 우리가 오랜만에 만난 사람에게 뭐라 해요? 격조했습니다. 이러죠. 서로 오랫동안 담이 있어가지고 소통이 안 된 거예요. 담이라는 것은 세월이었죠. 네, 격조했습니다. 자, 또 실사가 들어갑니다. 발음교로 보시겠습니다. 뭐 거의 다 발음교겠지만, 예. 짤조, 끈조입니다. 이 제물, 고기를 이렇게 층층이 올려놓은 모습이라 보면 고기를 이렇게 묶어놓은 모습일 수 있는 거예요. 안 흐트러지게. 실로, 끈으로 묶어놨죠. 짤조, 끈조, 조직 조합할 때. 그 다음에 이것도 막다라는 뜻도 있습니다만 물 숫자가 상징하는 홍수를 막아준다. 뭐가? 조상들이, 신들이 막을 저자다. 저지하다. 빌어야 되겠죠? 제사를 지내야 되겠죠? 막을 저자입니다. 이걸 발음교로 써서 풀이 들어가면 배추를 절여 놓은 것이 뭐예요? 김치죠. 김치 저자, 김치를 오래 먹으려고 절이죠? 절일 저자입니다. 김치 저자, 절일 저자.
개견자가 들어가면 노려볼 조자입니다. 저격하다 할 때 노려볼 조자, 노릴 조자, 엿볼 조자입니다. 발음기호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에게 제사 지내는, 조상에게 제사 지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상대방을 잘 못되게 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많아요. 저주할 저자입니다. 저주할 저자, 씹을 저자인데 다 저주하다 할 때 사용이 돼요. 저주, 맏형자고 저주, 저주 다 됩니다. 저주할 저자, 씹을 저자, 요 밑에 씹을 저자, 저작 이럽니다. 도마 위에 이렇게 수북이 쌓인 고기의 모습에서 사람의 신체 위에 수북이 올라오는 이 종기 같은 거, 부스럼 같은 걸 등창, 악창, 종기저 그러죠. 탄저병 할 때 씁니다. 이건 다 저자의 발음으로 납니다. 이게 중국말을 보면 이 발음 자체가 치에, 이게 치에라는 발음 또 차니까 있지만 도마라는 원 발음이 있기 때문에 쭈라는 발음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게 쭈라는 발음이 있는 거예요. 쭈. 이거는 그냥 쭈 이렇게 되는 게 있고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나무목이 들어가고 이게 들어가면 조사할 사자잖아요. 조사할 사자, 사실할 사자예요. 조사 검사 할 때 도마, 나무로 만든 도마, 즉 신에게 그 제물을 썰고 쌓아두고 하는 그 도마가 신성한지 제대로 만들어졌는지 그런 거를 살핀다 해서 조사할 사실할 사자가 되었다라고 소설을 씁니다. 옛글자 없습니다. 요거는 예, 자, 자 입니다. 어쨌든 사자, 우리말은 사지만 중국말의 주자, 조자랑 중국말 발음은 더 비슷하죠. 그래서 발음기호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사할 사자, 사실할 사자. 또 차자는 도마의 모습일 수도 있고 남성의 생식기의 모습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비석의 모습일 수도 있고 조상과 연결 지을 수 있는 겁니다. 도마라면은 제사를 지내는 그 제물, 제육, 고기를 썰기 위한 도마. 그 위에다가 신에게 드릴 고기를 점여 이렇게 쭉쭉 쌓아놓은 모습일 것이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어떤 조상과 연결시킵니다. 조상 조자가 탄생했고 그 다음에 돌 조자가 탄생했고 그 다음에 이 막힐 조자, 제사 지내는 이유가 막힐 조자죠. 네. 격조, 조자죠. 격조했습니다. 고기를 묶어놓은 것은 짤저 끈 조자고 조상이 제사 지내는 조상에게 홍수를 막아달라 막을 조자. 그 다음에 저주를 퍼붓기 위해서 제사 지낼 수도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노래볼 조자, 그 다음에 이거는 조악할, 조잡할 조자, 그 다음에 조세 구실 조자, 그렇죠. 신에게 벼 이런 것들도 우리가 나라에다가 납세할 때 합니다만 신에게 바치는 장면에서 조세할 조자, 구실 조자 되었고, 탄저병 할 때 수북이 쌓여 있는 모습에서 몸에 일어난 부스럼, 부풀어 오르는 병, 등창, 악창, 종기 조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용기, 그릇과 의식주에서 식에서 나온 식품 다 살펴보셨고, 곡식 다 살펴보셨고, 용기를 담는 각종 용기와 관련된 글자들을 살펴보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좀 지루한, 재미없는 의식주에서 식 공부를 다 마친 것이고, 기적의 1급 교재 7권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8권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연휴 동안에 제가 또 다른 강의를 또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그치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